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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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여, 여기는 보내줘. 아, 제발. 아, 아, 아니. 어, 어, 나 어디가? 어, 선생님. 물리법칙을 무시하기 시작했어. 렉 때문에. 살려주라. 제발. 나 낀 거 같은데? 잠깐만. 어? 꼈다. 네, 이걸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이백삼십 건전지 못 얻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오늘은 붐힐 서바이벌 할 거예요. 컨셉이 진격의 거인 일기 생존자 살아남아라. 너의 심장을 바쳐라. 살기 위해선 뛰고, 살기 위해선 날고, 살기 위해선 숨어라. 숨고 때리고 피하고 날고. 아, 또 멈췄어. 이렇게 멈췄을 땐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말고, 저 움직이는 봉 있잖아. 저거는 멈춰있는 상태에서도 자꾸 때리더라고. 그래서 뭐 지금도 이 장애물들 앞에서 멈추면 안 돼. 뭔가 멈출 것 같다는 낌새가 보이면은, 어? 야, 이 정도면 나 반 잠긴 거 아니냐? 이거 죽은 거 아니냐? 아니, 지금, <laughs> 지금 저 잠수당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강제로 패배당했어. 근데 이거 보세요. 저 타이밍 잘 잡죠? 타이밍 잘 잡는데 지금 렉 때문에 보여드리기가 힘들 뿐. 아이고 봐, 또, 어? 안 움직여서 멈춰버리는 모습. 어? 근데 우리 팀이 저기 화살표 보이죠? 순간이동만 네트워크 오류 풀려서 누르면은 바로 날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걸리는 그 기종이 있고 안 걸리는 기종이 있나봐. 지금 걸릴 때 걸리고 뭐 안 걸릴 때 안 걸리고. 나 안 걸릴 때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안 걸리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또 생존에라 같은 것도 한번 렉 걸리면은 저 왔다 갔다 하는 봉에 걸려서 날아가서 죽어 있더라고요. 벌써 안 움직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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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정신 차려봐. 날라가! 어, 잠깐만, 난 너무 떨어지기 싫은데? 점프를 막 누르고 있거든요? 아, 진짜 떨어지기 싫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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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렉과 싸워야 되고, 봉과 싸워야 되는, 도대체 나는, 지금, 지금 무슨 하드코어야? 혼자서? 혼자, 혼자서? 헬조선! Help! <laughs> 나 실패한 거지? 아, 나 진짜 혼자서 뭐랑 싸운 거야, 뭐랑. 게임 시작하지도 않았대. 어? 자꾸 렉 걸려가지고 <laughs> 그냥, 그냥 멈춰버려. 진행이 아예 안 돼. 좀, 좀 될 때는 그냥 좀 잘 되고 그랬는데. 너무 심한데? 어, 또 멈췄나봐. 나 쭉쭉쭉쭉 가자. 가운데가 남겠죠? 어, 이번 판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어, 이번에는 좀 잘 움직이는 것 같아. 자, 여기서 만약에 수가 틀리더라도 가운데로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뭐야? 될 때는 괜찮은데 안 될 때는 뭐 그러고. 그치? 자, 이건 그냥 가운데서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하지만 별게 있게 만드는 건 네트워크 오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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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 좀 이거 안 되나? 오늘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님들? 이거 나 아예 멈췄어. 이거 그냥 나만 안 되나 봐. 어, 나만 상태가 너무 안 좋은가 봐.
그치. 나도 컨트롤 잘할 자신 있는데. 아, 아, 좀 움직이게 해줘요. 이건 불공평하잖아. 어, 나만 이러면 어떡해. 나만 페널티야. 아예 한 박, 한 박, <laughs> 한 걸음도 못 움직이겠어. 에이, 에이, 조졌네, 이거. <laughs> 진짜. 아, 왜 그래. 나 뒤로 보내지 마. 진짜 내가 왜 여기서, 이 사람들도 못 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보면 못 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아예 멈춰 있어요. 그리고 막 순간이동을 아무리 써봤자, 어? 이 사람들이 게임 못하는 사람들도 아닐 거고 다 이렇게 건전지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걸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이백삼십 건전지 못 얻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난 이미 얻었지롱. <laughs> 자, 그러면 여행이나 다니자고. 사십 초 동안 어차피 네트워크 오류 때문에. 뭐야! 사십 초도 아니고 그냥 끝난 거였어. 왜? 나 보내달라고. 아, 진짜로. 하지마. 아, 마라탕 올라오잖아. 아, 마라탕에 잠기잖아. 누가 마라탕에 치즈 시켰어. 하나, 치즈 마라탕 됐네. 어? 경험치 패작됐잖아 지금. <laughs> 대단한데? 컷. 잘 가고. 어, 그래도 좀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잠깐만요. 이거 멈췄다. 그럼 빨리, 빨리 점프 한번 해야 돼. 멈췄다고. 얘야. 얘야? 어, 살아있지? 어, 살아있구나. 살아있어. 살아만다오. 잼라. 잼, 잼라. 아, 잼라, 나 멈췄어. 살아있지, 나. 제발 살아있어라. 뿡진님 뭐하세요? <laughs> 아니, 나 실패야? 아, 실패야. 아니, 실패요. 아, 움직일래. 움직이게 해줘. 제발. 이거 살면 얼마? 어, 뭐야? <laughs> 살 수가 있나? 근데 우리 팀 다 들어가서 순간이동만 누르면 게임 끝나거든요? 아, 이렇게. 어우. 버스 받았어, 버스 받았어. 반갑고요. 저 근데 안 봐주는 거 알죠? 저는 안 봐줘요. 봐주는 거 없어요. 렉 안 걸리기만 해봐. 바로 그냥 모든 맵을 파악해가지고 단숨에 넘어가주지. 단숨에. 어때요? 멋있지 않아요? 렉만 안 걸리면 돼. 렉만. 보여요? 아, 나 요 정도는 이제 뭐.
날 묶을 수 있는 건 네트워크 우리밖에 없어. 조심들 하셔, 당신들. 어? <laughs> 이거 봐. 들어왔는데도, 들어왔는데도 못 들어오고 있잖아. 이거 지나가고, 제발 여기서만 안 멈추면 돼. 멈췄다. 일단 서. 네트워크 오류가 멈, 날 멈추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서야 돼. 자, 정신 차려주고. 자, 여기 빠르게 넘어가고 싶은데, 아, 또 멈췄죠. 이거 멈춘 게 분명해요. 어, 마라탕 올라오고 있는데요? 잠깐만, 이거 너무 무서운데? 빨리 가자. 어, 어, 진짜 가고 싶은데? 아, 제발. 아, 아니, 아니. 아, 또 마라탕에 치즈 얹어서 먹네. 아, 참. 아니, 아니, 아까는 왜 괜찮고, 어? 어, 어, 그쵸. 너무 심하죠? 어, 이번 판은 렉 안 걸리는 듯? 막 걸리는 맵이 있고 안 걸리는 맵이 있나봐. 아, 걸렸다. 한 바퀴 쓱 돌아요. 아, 근데 게임, 끝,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어, 순간이동. 우리 팀 저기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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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우리 팀 아주 잘하네. 여기는 렉이 너무 걸릴 거를 생각을 해서 그냥 왼쪽으로 쭉 갑시다. 왼쪽 딱 붙어서 가면은, 이 벽에 붙어서 가면은 이거 프로펠러 안 맞는 거 있거든요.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오히려 좋아. 딱 나를 위해서 떨어지겠죠? 어, 우리 팀이랑 나랑 일, 이 등 하겠다. 나란히. 좋은데? 어, 안 좋은 듯? 우리 팀 그때 가고 있거든요. 성공. 순간이동. 사람들이 간혹 멈추던데 이거였군. 맞아요. 근데 나는 오늘 좀 특이한 케이스인 것 같아. 원래 안 이랬어. 여기, 여기서 어, 렉 안 걸린 거다. 사람들이 가끔씩 렉이 걸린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는데 그, 그, 그럴 때면 나도 의심하게 돼. 내가 멈춘 건지 상대가 멈춘 건지. 아, 나, 헉! 나 밀린 거 아니야? 아, 너무 밀렸다. 어? 이게 왜 실패해요? 오, 진짜 어이가 없네. 저, 아니, 이게 왜 실패죠? 잘 가요. 오붓하게 살려고 했더만 안 되나 보다. 어, 근데 저 멈춰가지고 약간 버그성으로 이게 오래 살아있는 게 아닐까? 헉, 밑에 땅이 없을 것 같아요. 땅 없다. 땅을 찾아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땅은, 어, 어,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 어땠어? 막대기 들고 있는데 너무 무서운데? 어디선가 팍 때릴 것만 같은. 뭔가 저 렉 걸려서 멈춘 것 같죠? 일단 미리 점프해놔. 어, 오, 제발. 같이 가요. 오, 같이 가요. 아, 같이 가자고. 가운데가 아주 운영하기가 편해요. 순간이동 써서, 아, 빨리 쫓아가야겠네요. 너무 멀어져서.
어, 살려주라. 제발. 나 낀 거 같은데? 잠깐만. 어? 꼈다. 엄마, 나 꼈어요. <laughs> 껴가지고 안 움직여. <laughs> 살려주세요. 아, 껴가지고, 아, 껴가지고 안 움직여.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뒤집어 지지 마라. 오케이. 타이밍 잡았습니다. 타이밍 점프예요. 순간이동도 있고 거리만 가까워지면은, 아, 제발 제발 두 명, 두 명이거든? 제발 끝나지 마라. 제발 세 명인데? 아, 잠깐만, 진짜 좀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순간이동 진짜 열심히 누르고 있어요. <laughs> 제발요. 어? 와! 와, 방금 봤어요? 내 뒤에 누구 들어왔었는데, 오, 렉 다음으로 들어왔어, 순간이동으로. 터, 서바이벌 템 일 순위? 서바이벌 템 일 순위? 빠따가 아닐까? 나 빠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근데, 근데 빠따 들고 있는 사람을, 아, 그러니까 더 서바이벌 템 일 티어가 뭐냐? 영 티어가 있어. 일 티어가 빠따라고 했는데 영 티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 티어가 내가 생각하는 영 티어 뭐냐면 빠따 들고 있는 사람한테 수류탄을 날려서 떨어뜨려가지고 내가 우승하는 거야. <laughs> 그게 진짜 개꿀잼이거든? 그러니까 나 때리려고 막 눈에 불 켜고 달려오고 있는데 툭 쳐가지고 영문도 모르게 떨어뜨릴 때가 있거든. 그때 개꿀잼임. 그럼 그 사람 막 되게 얼타거든? 일단 좀 서있자. 렉 걸려서 멈췄어. 됐다. 좋아. 좋은데? 스타터 좋아요. 스타터. 자, 오른쪽으로. 야, 시계, 시계 반대 방향 따라가 주면서. 여기도 렉 걸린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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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고 생각해. 어? 어, 내가 멈췄지. 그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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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만. 아, 고마워. 제발, 제발, 저거, 저거, 여기까지만. 욕심, 욕심이지? 알겠어, 알겠어. 욕, 좀 욕심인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여기, 오케이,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아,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데, 얘가 막 때, 때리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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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점, 점프 한 번만 하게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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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시바. 스바시바. 이거 아닙니다. 감사하다는 뜻입니다. 러시아어입니다. 러시아어. 스바시바. 오! 이런 스바시바. 휴! 와, 굉장히 스바했다, 방금. 자, 보면은 여긴 이제 내 땅이죠. 여기 관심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딱 사 초 세주고 점프해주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와, 일, 이, 삼, 사, 바브루, 바브루. 어, 잠깐만. 어? 어? 나 렉 걸렸어. 날 먹으래. 렉을 이용해. 게임이 끝나 있을 거야. 아, 이제 움직여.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아! 캐리! 캐리. 버그 날먹. 어, 이번 판은 렉이 안 걸려서 할만한 것 같아. 그쵸? 나 잘하지? 아야, 자만하지 말라 했잖아. 무슨 일 초 만에 자만이야? 자만 킹이야 그냥.
역시 자만추지. 인정? <laughs> 아, 죄송합니다. 뿅. 어, 어때? 어떤데? 어떤데, 님들? 나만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봐. 바로 들어왔잖아. 나한테 이 정도 난이도로는. 지원아, 나 이미 들어왔어. <laughs> 너 지금 경치 구경하는 거야? 와, 이거 최상위 포식자네. 그냥 꼭대기 위에서 그냥 어휴 노동자들, 어휴 그래요. 어, 너, 어, 너 다시 하고 너, 어, 올- 어, 그래, 올라와봐, 그래, 어, 그래. 어휴, 여기는 갱월지 산책시키고 잘하고 있네요. 저기는, 어휴, 어, 저기는 화가 많이 났어. 저쪽은 바로 그냥 꼭대기층에서, 응? 사람들 <laughs> 구경하는 관리자가 돼버렸어. 지도자. 이것이 이것이 인내의 기둥의 피라미드? 아, 오류. 앙, 오류띠. 슥. 아, 아니 어떻게 여기서 멈춰? 와, 적절한 타이밍. <laughs> 진짜 대박이네. 아니 왜 진짜 어, 억까를 해도 저런 데서 억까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야, 어, 지원아 안녕? 너 만나려고 여기 내려, 내려온 거야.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항상 텔레포트로 멀리 있는 너에게 닿을 수밖에 없었던 나의 마음을 알, 알고 있니? 어, 근데 아, 여기 꿀팁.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걸어가다 보면은 얘네가 이렇게 밀어주거든요. 그럼 구덩이에 빠져요. <laughs> 그럼 그냥 달리면 끝이에요. 요 정도. 어, 나 또 멈췄어. 아, 이런 데서 멈추기 싫은데. 아, 이 맵에서 멈춰버리면 그냥 차이가 오질나게 벌어진단 말이야. 안 멈추면 좋겠는데. 살짝 멈추고. 아, 설마요. 아, 진짜로 멈춰가지고 못 점프했어. 에이. 자, 그럴 게 있어? 에이, 또 멈춘 거야? 아, 에, 나 가고 싶은데. 아, 제발. 골드 버튼. 골드 버튼 갈 수 있나요? 오, 골드 버튼. 아, 오, 백만 가능? <laughs> 백만 쌉 가능. 백만 들어가자. 아, 근데 지원이 진짜 멀어졌다. 지원을 잡으려면 여기를 한 번 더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지 말고. 바로 실수해버리기. 어, 아니네. 제발요. 보내주세요. 좋은데? 오른쪽. 그냥 가면 됩니다, 이제. 쭉쭉. 지원이한테 닿기를, 제발. 제발. 저 제발 움직여. 떨어지는 거 말고. 어, 순간이 늦었다. 여기 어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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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요. 지원씨, 양보 가능? 양, 어, 양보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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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진짜로. 아, 진짜. 아, 또 멈췄어. 멈춘 거 맞아? 아니야, 멈춘 게 아닌 것 같아. 오. <laughs> 아, 양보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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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띠.
나, 나도 먹을래. 어, 나 먹고 있어. 지금 혓바닥 뻗었잖아. 먹었다고. <laughs> 먹었는데 왜 먹질 못하니? 나도 먹을 수 있다고. 나도 입이 있다고. 어, 나 어디가? 어, 선생님 물리법칙을 무시하기 시작했어. 렉 때문에. 아니, 벽에 벽 보고 서 있잖아. 아니, 진짜로. 아, 좀 보내달라고. 꼬장 부리지 마. 응? 나도 안 좋아해. 아, 제발. <laughs> 아, 진짜. 아니, 막 땅에 들어갔다 올라오는데? 아니, 잠깐만. 무슨, 나 두더지야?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망치질 당하네. 아, 아, 진짜 어지럽네. 눈을 멀게. 점프 못하게. 미안해. 미안해. 나 렉 때문에 다 보내야겠어. 진짜 미안. 진짜 미안해. 나 렉 때문에 내가 렉이 안 걸리는 판은 무조건 이기고 가야겠어. 진짜 미안해. <laughs> 두더지 메모 뭐예요? 자, 제가 먼저 출발했다고 나오지만 똑같이 세 명이서 같이 부스터를 먹어서 이거 왼쪽 달리는 거 보이죠? 네, 결국 달리는 거 똑같다. 똑같다. 자, 오른쪽이 열립니다. 하지만 못 지나갈 수도 있는데 부스터의 효과를 좀 받아줬어요. 아! 아, 아. 엉덩이 맞아버리기. 뿅! 자, 떨어뜨려버리고 당황할 거거든요? 어? 내가 뭘 맞았길래 떨어졌지? 하지만 나의 수, 정확한 수류탄. <laughs> 어떤데? 얼마나 정확한데. 굉장하지? 뿅. 캐리. 어? 여, 여긴 어디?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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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여, 여기는 보내줘. 아, 제발. 아, 아, 아니. 와, 희망 고문 지려. <laughs> 보내주는 척 하다가 마지막에 그냥 냅다 쳐버리네. 와, 이럴 거면 왜 살려뒀어. 차라리 죽여. 어, primary다. 오, Primary. 동훈아, 넌 저리 가. 이제 해가 나올 시간. 이대 가니까 몸이 녹듯이 사그라드는 기대감. 잘 가요. 어, 와, 빠따를 뺏겨버렸어. 자, 이제 땅 파지죠. 땅 파지면은 저의 세상이에요. 수류탄으로. 어! 저 사람도 수류탄을 들고 있었어. 굉장한 고수인데? 오, 저거 봐. 고수인데? 너도 맞아. 너도 한번 날아가서 떨어져 봐야겠어. 어? 누가 은밀하게 주머니에다가, 어? 주머니에 수류탄 숨기고 있으래. 어? 화전 양면 전법이야? 화전 양면술이야? 어, 근데 저 멈췄어요. 아, 제발. 아, 제발 점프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제발요. 부탁해요. 오! 오, 이걸 사러? 이걸 살았네.
어? 또 렉을 이용한 오래 살기? 아, 근데 이 땅은 이미 부서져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해서? 헉, 이거 봐, 벌써 부서졌잖아. 그쵸. 저기요? 저기 무서운 사람이 빠다들고 오고 있는데? 날, 날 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저기 이러면 저희 땅이 없는데요? 땅이 <laughs> 땅 없이 이겨버리기. 일단 퐁당 러니님이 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오리 뽀뽀 한번 해주고. 아! 잠깐만, 너무 딥 키스를 해버린 것 같은데? 다들 어디 가세요? 팝콘 터지네 여기. <laughs> 렉인가? 렉이겠지? 아 제발 여기서만 멈추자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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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 부렸나? 아 제발 제발. 아, 아, 욕심 아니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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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잠깐만 조금만 여기 한 칸만 보내주면 안 될까? 아 제발. 아, 아, 아. 야, 마라탕 슬슬 올라와. <laughs> 아, 급해졌어 급해졌는데 잠깐만. 에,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나 잠겨요. 엄마 무서워. 아나 진짜 나한테 왜 그럼? <laughs> 아니 진짜 나한테. 천천히 합시다. 급할수록 돌아가지 마. 천천히 하지 마. 넌 지금 급해. 급동 급하다고 참을 수 있어? 참아야지. 그럼 어떡해. 참아야지. <laughs> 안 참고 어떻게 할 건데. 안 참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그 엘리베이터 이십오 층 만나가지고 일 층에서 급동 발효할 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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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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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